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두 번째 방미를 마치고 이십삼 일 돌아왔습니다. 요즘 참 바쁘죠. 무엇보다 민감 국가 이 리스트에서 우리나라를 빼기로 미국과 공감대를 이뤘다. 이 반가운 소식이네요.
예, 일월 달에 추가가 됐는데 바이든 정부 막판에 이거를 우리 정부가 두 달 동안 몰랐다고 참 비난을 되게 많이 받지 않았습니까? 근데 어쨌든 어, 결로, 결과적으로는 어, 굉장히 서둘러서 대응을 잘 했다 이렇게 평가를 좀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안덕근 장관 미국 가서 우리나라를 이제 민감 국가 목록에서 빼는 부분에 있어서 어, 미국 에너지부와 어, 상당히 공감대를 이뤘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고요. 어, 이 안 장관이 이 자리에서 미국 에너지 장관, 그러니까 크리스 라이트를 만난 자리에서도 우리가 미국 간의 이 동맹국이고 특히나 이 과학기술 분야의 협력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이런 민감국가에 등록이 돼 있으면 그게 가능하겠냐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어, 얘기를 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에너지부 또 크리스 장, 에, 장관도 라이트 장관도 공감을 했다 이렇게 좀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. 특히나 이제 이 결과가 아직 확정돼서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섣불리 예상할 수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게 회담 직후에 어, 미국 에너지부에서 공식적으로 한국과 아, 과학기술 협력에 있어서 제한이 없다 이런 발표를 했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 자, 관심이 가는 이 상호관세는 사월 이일부터 예외 없이, 아, 근데 예외가 아니라 표적이란 말이 나와요.
그렇죠.
어, 표적 국가를 정할 것이다라는 게 확실해지고 있습니다. 이 표적 상호 관세, 이게 큰 관심인데 우리나라가 빠질 리 없다는 얘기가 있어요?
일단 두 가지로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. 첫 번째, 말씀하신 대로 표적이라는 거는 일단 특정 국가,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게 보편관세 쪽에서 특정 국가를 대상하는 관세로 이제 범위가 좁혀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, 그다음에 사실 우리 산업적인 측면에서 반도체나 자동차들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는데 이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우리의 주력 품목에 대한 아, 이를테면 이십오 퍼센트 관세 이런 것들은 현재로서는 아예 얘기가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제 국가 차원에서의 관세 이 부분만 걱정을 하면 되는데요. 아무래도 우리가 좀 작년 기준으로 대미 흑자 기준으로 좀 전 세계 팔 위 국가거든요. 그러니까 흑자를 많이 낸 나라 십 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 이 표적 국가에 들어가는 거는 불가피하지 않겠냐.
그러니까요.
일단 현재로서는 이렇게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